여기는 어, 미얀마 랑곤 선교지에 나왔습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동네에 엄청난 쓰레기들이 쓰레기차에 지금 실리고 있, 습니다. 아, 말로만 듣다가 와서 직접 보니까 아, 정말 이런 마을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, 또 이 쓰레기 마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어, 교회를 방문했는데 아, 너무나 어, 충격, 감동, 그리고 하나님이, 주님이 이런 곳에 계시지 않, 않았을까. 꼭 그 유대의 아마레츠 그 빈민 사회의 모습을 그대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정말 많은 충격을 받고, 아, 특별히 이런 일에 애쓰고 있는 우리 선교연합교회 우리 원영희 목사님 정말 다시 한번 존경하고, 또 저 함께했던 우리 배, 아, 저 방전사님도 아주 많은 수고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무쪼록 이 사역 위에 많은 후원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.
여기는 미얀마 양곤 선교지에 왔습니다. 원영희 목사님을 통해서 이 지역의 선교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막상 와보니 진짜 우리나라의 육십 년대를 기억할 수 있게 허락하십니다. 이 모습을 보고 우리가 많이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. 더더욱 우리가 나가는 선교를 못할 망정 보내는 선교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. 우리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나눔과 기쁨이 함께 이 미얀마 양곤의 선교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목, 목사님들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